송가인, 풍류대장에서 영원히 복귀하지 않을 것. 시청자 실망. 송가인 하차의 진짜 이유는? JTBC, 시청자에게 거짓말했나요? 믿기 힘든 사실. JTBC는 송가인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풍류대장에서 하차하게 되었고 박칼린이 대신 심사위원으로 합류한다고 시청자들에게 알렸습니다. 지난 19일 방송된 풍류대장 힙한 소리꾼들의 전쟁에서는 박정현, 성시경, 우영, 슬라, 박칼린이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본격적인 2라운드가 펼쳐졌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송가인이 함께하지 못한다며 박칼린을 특별 심사위원으로 소개했죠. JTBC는 지난달 송가인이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풍류대장 녹화 및 모든 스케줄을 중단했다고 발표했고 복귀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26일 방송에서도 송가인이 등장하지 않았고 박칼린이 계속해서 대체했습니다. 풍류대장 제작진의 한 직원에 따르면 6회에서도 송가인이 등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을 보면 송가인이 진짜로 하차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풍류대장의 시청률에 악영향을 미치지 않기 위해 발표되지 않은 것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송가인의 복귀가 늦어지면서 팬들의 실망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송가인이 빨리 풍류대장으로 돌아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한편 송가인은 최근 LG그룹과 전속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계약에 따라 송가인은 향후 1년 동안 LG의 텔레비전 신제품 광고 모델로 활동할 예정입니다. 특히 계약 체결 직후 바로 일본으로 해외 출장을 떠날 계획입니다. 송가인의 팬들은 이 소식에 크게 기뻐하며 그녀의 광고 효과에 대한 기대가 큽니다. 송가인의 소속사는 이번 계약이 매우 좋은 조건으로 체결되었으며 신제품 매출에 따라 추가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2년 동안 송가인의 이미지와 영상을 사용할 계획이며 향후 재계약 가능성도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송가인의 소속사는 팬들의 지속적인 응원에 감사하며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